저희들이 모여서 1년 계획을 짰습니다. 근데 그 1년 계획에 8월 25일이 새 성전 새 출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또 계획을 그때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은 건축에 저도 경험이 좀 있기 때문에 알지만 작년에 8월에 교회에 우리가 입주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에이, 그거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8월 달 중에서 제일 마지막 안식일인 8월 25일을 첫 새성전 새 출발 이런 계획을 가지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8월 25일 순서를 변경하지 않고 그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들어오면서. 그런데 들어와가지고 목사님을 만나고 아이쿠, 이거 제가 믿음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8월 첫 안식일로 정했으면 우리가 8월 첫 안식일에 이곳에 와서 예배를 볼 텐데 8월 25일 제일 마지막 안식일을 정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린다는 말씀을 듣고 아, 참으로 그렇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오늘 순서를 잠깐 소개하기 전에 안식일학교에서 몇 가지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 앉았는데 그래도 반별로 앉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이 앞에는 1반, 이쪽에 앞에는 2반, 뒤에는 3반, 또 1반 뒤에는 4반, 그 다음에 이쪽에는 5반, 그 뒤에는 6반, 그 다음 뒤에 7반이 앉아 가능한 대로 앉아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교장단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특별 순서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목은 새 성전에 들어선 우리들의 비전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은 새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장영기 목사님, 리차드 리 목사님, 그 다음에 오충환 목사님을 모시고 이 교회의 비전에 관해서 이야기를 듣고자 합니다. 그런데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비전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를 다 참석시켜서 같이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그럴 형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안식학교에서 로마린다 교회 비전 공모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3개월 동안 여러분께서 안식학교 반생이 집에서 교회를 이렇게 오시면서 아, 로마린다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비전을 A4 용지 하나나 두 페이지에 기록을 해서 안식학교 교장단에게 주시면 좋은 것은 발표도 하고 또 서로 나누고 또 상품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가 만들려고 합니다. 많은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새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 로마린다 교회의 비전에 관해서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우리 로마린다 교회가 젊은이들에게는 비전과 연로하신 나이 많으신 분에게는 뭐가 꿈을 가지는 교회가 되기를 안식학교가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장영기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처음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순서가 조금 길 겁니다. 그래서 안교 합반을 30분 하고 이 시간을 한 40분을 안식학교 순서를 쓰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젊은 목사님이시고 아주 동작이 빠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동작이 빠르다 하셨는데 많이 놓치고 다녀서 빨리빨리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수가 많고 부족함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어진 시간 함께 은혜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9시 40분부터 50분까지 시간을 주셨는데요. 정확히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지금 9시 50분에 알람을 맞춰놨습니다. 목표는 알람이 울리기 전에 내려가도록 하겠지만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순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지금 올라와서 보니까 지금 처음 말씀 시작이라서 발표도 좀 중간쯤 하거나 마지막에 마음이 좀 편한데 제가 너무 긴장이 됩니다. 또 오늘따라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다 바라봐 주셔서 참 너무나도 또 용기도 됩니다. 저는 소개해 주실 때 장영기 목사라고 해주시고 그 이권우 목사님은 소개해 주실 때 리차드 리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저는 좀 촌스러운 것 같고 저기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또 이권우 목사님은 머리도 항상 이렇게 핸섬하게 쫙 올리고 이렇게 브라이트, 이렇게 정말 이렇게 화이트하게 이렇게 입고 오셨는데 저는 약간 어두운 것 같고, 그래서 저에게 또 영어 이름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챙입니다. 제가 장을 안 쓰고 창을 써가지고요. 그래서 혹시 저를 보시면 한 번쯤 데이비드 챙 이렇게 또 해주시면 저도 또 뭔가 좀 세련돼진 것 같고 또 영어부와도 제가 목사님과도 더 가까워진 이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건우 목사님도 가급적이면 좀 얼마나 그리우시겠어요. 미국에 살다 보니까 한국 이름을 많이 못 부르셨을 텐데 좀 우리 국어부 성도님들께서라도 이건우 목사님 이렇게 좀 많이 불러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주신 질문은 두 가지였습니다. 새 성전에 대한 목회자의 비전은 무엇인가? 두 번째, 그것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비전은 계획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두 가지 질문이셨습니다. 글쎄요, 사실 이 시간에 욕심을 내면 시작도 못할 것 같고요. 나름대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발표를 드려보면 그냥 이해하기 쉽고 기억에 남기 좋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심장이 하나지만 로마린다 한국인교회 부목사, 또 책임목사, 또 이제 예배가 새 예배로 운영되고 있고 각 세대가 이렇게 다 모여있는 이곳에서 어느 때보다도 그 다양성 속의 일치가 중요하고 또 하나됨 속의 다양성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제 마음에는 두 개의 심장이 있는데, 하나는 모든 세대라는 심장과 또 하나는 모든 예배라고 하는 두 가지 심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가 첫째는 행복하고, 둘째는 전도하고, 셋째는 양육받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세대, 그러니까 어린이, 학생, 청년, 청장년, 장년 할 것 없이 모든 세대가 그렇게 양육을 받고 서로 사랑하고 하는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예배도 국어부 예배나 또 엘다손 예배나 또 우리 영어부 예배나 각각의 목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각각의 선교의 대상을 따라 역할을 하도록 하셨을 때 모든 예배가 첫째는 연합하고 둘째는 전문화되고 세 번째는 부흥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희가 새 성전에 와서 저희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보지 않고 기도만 하면 광신주의자가 된대요.
왜냐하면 어느 길을 가야 될지 모른 채 내가 계속 구하기만 하기 때문에 말씀 없이 기도만 하면 광신주의자가 되고, 기도 없이 뭐만 보면요? 말씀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사랑이 없고 그냥 이것이 옳고 저것이 옳고 이것만 해서 계속 머리만 커지고 이렇게 정죄하기 쉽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성령 안에서 항상 조화를 이루어야 되듯이 저희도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사랑으로 연합될 뿐만 아니라 진리로 바르게 서야 될 텐데, 그런 일에 있어서 우리의 모든 예배와 모든 세대가 우리의 꿈을 하나님께 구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꿈을 저희가 갖도록 끊임없이 지혜를 구하고 하나가 되는 역사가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를 통해서 갖고 있는 비전이라면 건강한 교회, 성령의 역사로 든든히 세워져 가는 사도행전의 바로 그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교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제가 교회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다기보다는 한 작은 예배 부서에 또 예배부의 목회자로 또 책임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엘다솜의 상황에서 보는 구체적인 간단한 실행 계획을 말씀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근데 이 계획을 말씀드리려니까 이 단이 있어야 올라올 수 있듯이 지금 엘다솜의 상황이 어떤지를 아셔야 아, 이렇게 갈 수 있겠구나, 이게 보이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엘다솜의 상황을 말씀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지금 엘다솜의 그 예배에 한 몇 명 정도 참여를 할까요? 80명, 130명? 네? 꼭 구체적으로 안 맞추셔도 괜찮습니다. 50도 말씀 주셨는데요. 더 큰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몇 명 정도 엘다솜에 있었으면 좋으시겠습니까? 지금 엘다솜은 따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우리 성도님들께서 열심히 마라톤 계주로 오셔서 바톤을 넘겨줄 그 대상자를 생각하시면서 그런 대상자가 여러 중에 한 명이어야 될까요? 아니면 누구에게도 전달해주면 마음이 여유롭고 믿음이 갈 만하게 될까요? 많을수록 좋지 않겠습니까? 한 몇 명 정도 됐으면 좋으시겠습니까? 450명, 500명. 예, 아까 담임 목사님께서 8월 11일 말씀을 하셨었는데 조금 더 써주셨으면 좋았겠다 <laughs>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2년 전, 제가 여기 처음 이렇게 오고 또 했을 때, 또 5년 전, 6년 전에 처음 시작됐을 때 평균 출석이 뭐 20명, 30명에서 출발해서 계속 올라가다가 어쨌든 올해 제가 매주마다 출석 체크를 다 하거든요. 한 명 한 명 세대마다 다 명단을 다 체크하는데 7월달 평균이 137명, 8월달 평균이 150명입니다. 정확하게는 149.5명으로 나왔습니다. 예. 사실은 0.7입니다. 즉 뱃속에 있는 아이들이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요셉의 시대에 주셨던, 야곱의 시대에 주셨던 그 잉태의 축복을 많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아, 유치, 유년, 소년으로 볼 때 어느 세대가 더 많아야 기분이 좋으신가요? 영아로 갈수록 더 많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감사하게도 소년이 지금 매주 출석하는 그냥 평균 출석으로 놓고 볼 때 소년이 한 6명 정도, 6명에서 7명, 유년이 8명에서 한 10명, 유치가 6명에서 8명, 영아가 20명입니다. 감사하시죠? 이럴 때 박수 한번 치시면 어떠실까요? 저희가 바라기는 우리 EM에 있는 우리 어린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계속 번성하고 있는데 우리 국어부와 엘더솜과 영어부의 아이들이 많이 짝을 이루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갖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내부에서 더 많이 부흥하고 더 같이 힘을 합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제 올해는 우리 영어부의 큰 또 사랑과 존중, 또 엘더섬의 또 비전에 따라서 이제는 작년에 소년부가 생겼는데 올해는 중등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캠퍼스는 한 40명, 졸업한 이후로 결혼을 했지만 아이를 낳지 않은 나이까지가 25명, 3040이 약 35명, 알람이 외쳤습니다. 4050, 아직 50초 남았기 때문에 4050이 15명인데 어린이부터 이렇게 전체로 해서 지금 인원수가 대략 평균 출석이 약 150명 정도가 현재는 되고 있고, 이 신입생이 9월 1일부터 오게 되면 지금 저희가 엘더소모에 이렇게 같이 연결된 신입생이 약 12명 정도가 현재 또 접촉이 돼서 9월 첫째 주부터 다음 주부터 오후 2시에 이 자리에서 신입생 환영회를 4주 동안 말씀 전도회 식으로 하게 됩니다. 하루 이벤트 형식보다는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청년들이 우리 교회로 오게 하자 해서 말씀 시리즈로 제가 전도회 개념으로 오후 2시부터 하게 되는데 성도님께서 같이 참여해 주셔도 좋고 또 많이 또 배려해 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구체적인 실행 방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안식일 학교에 보내는 권면에 보면 우리가 만일 복음의 씨앗을 어린이들의 마음에 먼저 심지 않으면 그 속에 가라지를 심을 존재가 있다. 사단은 언제나 그것을 심기 위해 노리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가장 쉽게 받아들이고 가장 오래 기억하는 어린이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넣어주는데 아주 어릴 때부터 클 때까지 체계적인 세대별 양육 시스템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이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는 것. 두 번째는 교회의 심장은 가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각 가정이 건강한 신앙 복음의 전초기지를 만들고 각 가정이 교회가 돼서 우리 교회를 더 건강한 교회로 만드는 것, 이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사역과 어린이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체계적인 양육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 신앙의 믿음의 선배님들께서 만들어 주신 이 교회의 부흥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또 우리 EM과 또 계속해서 협력해서 복음을 이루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